오늘은 무슨 날이야?
선생님.
선생님 날이야? 어?
선생님, 엄마, 아빠, 사장님, 완전 사장님.
응. 누구한테 얘기하고 싶어?
어? 안경 선생님.
원장 선생님? 얘기해봐.
원장 사장님 고맙습니다. 우리를 돌봐주세요.
안경 선생님.
고맙습니다. 보고 싶어요.
왜, 왜 고마워? 어?
쪼꼬도 어, 원장 사장님이 어, 앞에 세우고 오세요.
<laughs> 여기 어딘데?
이미.
여기 미미 이모 집에 있어요, 우리는. 원장 선생님 보고 싶어요. <laughs> 우리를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돌봐줘서 감사합니다.
<laughs> 코로나 끝나면 만나러 갈게요.
만나요.
만나요.
안녕하세요. 티비 아닙니다. 엄마 이거 깨졌어.